이 종목 뭔가 이상하다. 그저 평범한 종가 마감이 아니다. 장 막판 아주 미묘하게 수급이 몰린다. 마치 누가 일부러 티는 안 나게, 그러나 놓치지도 않게 수급을 넣은 느낌. 이게 세력의 숨결이다. 나는 큰 손의 숨소리를 듣는다. 그들은 절대 한 번에 사지 않는다. 거래량이 폭발하지도 않는다. 딱 걸리지 않을 만큼만. 첫 번째 단서는 언제나 거래량이다. 갑자기 터지지 않는다. 하지만 보통의 평균 거래량보다 일 점 오 배 이상하게 윗꼬리는 짧고 몸통이 단단한 양봉이 생긴다. 그 봉 하나에 담긴 건 수천억 단위의 숨겨진 의도일 수도 있다. 일반인들은 못 본다. 하지만 나 같은 놈은 본다. 세력은 절대 하루만에 욕심을 내지 않는다. 두 번째 단서는 호가창이다. 대놓고 쌓지 않는다. 하지만 이상하게 빈칸이 없고 딱 그 자리에 항상 누군가가 받치고 있다. 무너지지 않는 그 가격대. 내가 받침목이라고 부르는 자리다. 누가 이걸 계속 사주고 있는가? 누가 이걸 지키고 있는가? 정답은 세력이다. 개인은 못한다. 절대. 세 번째 단서는 시가총액과 비율의 불균형이다. 삼천억짜리 시총인데 그날 거래대금이 이천오백억이 터졌다? 이건 그냥 단타가 아니다. 포지션 진입이다. 세력들이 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뜻이다. 나는 그런 날 그 종목을 리스트 맨 위로 올린다. 그리고 매일 본다. 그날이 올 때까지. 그들이 시동을 거는 순간을 절대 놓치지 않기 위해서 세력은 흔적을 남긴다. 그리고 나는 그 흔적을 줍는 사냥꾼이다. 사람들은 말한다. 세력이 어딨어? 그걸 어떻게 알아? 하지만 나는 안다. 그들은 늘 똑같은 방식으로 움직이고 나는 늘 그 자리에 있다. 그들이 미끄러지듯 사는 자리. 그들이 딱 한번 눌러주는 고점. 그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상한가로 끌어올리는 그 타이밍. 내가 숨쉬는 자리다. 그게 바로 세력의 흔적을 읽는다는 것이다.